검은색 바디의 압도적인 존재감, 그리고 한눈에 시선을 사로잡는 디테일까지 DriveZone이 전해드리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제네시스 GV100 블랙 이천이십육 모델입니다. 럭셔리 SUV 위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이동의 품격을 완전히 바꿔놓는 모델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외관부터 성능, 실내 공간과 가격대까지 꼼꼼히 살펴보며 이 차량이 왜 특별한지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을 보면 제네시스 특유의 우아함과 강렬함이 완벽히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전면부의 대형 crest 그릴은 블랙 에디션만의 깊고 세련된 질감을 보여주며 양옆으로 뻗은 쿼드 램프는 제네시스의 정체성을 더욱 선명하게 드러냅니다. 측면부는 길게 뻗은 캐릭터 라인과 볼륨감 있는 휀더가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이십이 인치 dark alloy 휠은 차체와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스포티함을 강조합니다. 후면부는 심플하면서도 와이드한 디자인을 통해 안정감을 주며 블랙 컬러의 배지와 디테일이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만의 특별함을 전달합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최신 전동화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powertrain이 적용되었습니다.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될 예정인데 하나는 고성능 전기 SUV 모델로 최대 육백 마력에 달하는 출력과 강력한 토크를 자랑하며 제로백은 단 사 초대에 불과합니다. 다른 한 가지는 하이브리드 모델로 연비와 효율성을 극대화하면서도 사백 마력대의 안정적인 출력을 제공합니다. 전자식 에어 서스펜션은 노면 상황에 따라 차체 높이를 자동으로 조절해 주행 안정성을 극대화하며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은 어떠한 주행 환경에서도 안정감 있는 퍼포먼스를 선사합니다. 특히 제네시스가 새롭게 선보이는 드라이브 인텔리전스 시스템은 도로 상황을 실시간 분석해 최적의 주행 모드를 스스로 설정, 운전자가 느끼는 피로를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 실내 공간은 한마디로 궁극의 럭셔리라 부를 수 있습니다. 블랙과 실버 컬러의 조합은 세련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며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와 리얼 우드, 알루미늄 소재가 어우러져 프리미엄 SUV 위 품격을 한층 끌어올립니다. 이 열과 삼 열 공간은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해 패밀리 에스유브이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또한 전 좌석의 마사지 기능과 통풍 및 열선 시트가 기본 적용되며 삼십 인치 파노라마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로 통합해 미래적인 실내 경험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쓰리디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과 에이아이 기반 음성인식 시스템이 탑재돼 직관적이고 편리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뒷좌석 승객을 위한 엔터테인먼트 스크린과 독립 제어 시스템 역시 완벽하게 적용돼 브이아이피 위전 차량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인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격대는 글로벌 시장 기준으로 전기 모델이 약 십이만 달러부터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구만 달러 선에서 책정될 전망입니다. 한국 시장에서는 옵션 구성과 세제 혜택에 따라 가격 차이가 발생할 수 있지만 럭셔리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합리적인 포지션으로 보입니다.
경쟁 모델로는 비엠더블유 엑스 세븐, 벤츠 지엘에스, 아우디 큐에잇 이트론 등이 있지만 지브이백십 블랙은 동급에서 보기 힘든 압도적인 디자인과 한국 브랜드의 섬세한 디테일로 충분히 차별화를 보여줍니다. 제네시스 GV100 블랙 이천이십육 모델은 단순히 새로운 에스유브이가 아닌 럭셔리 전동화 SUV 시장을 선도할 혁신적인 존재라 할 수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외관과 최첨단 성능, 미래적인 실내 공간까지 모든 부분에서 완벽에 가까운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DriveZone이 소개한 이 모델은 앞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큰 반향을 불러일으킬 것이며 국내외 소비자들에게 최고의 선택지가 될 것임이 분명합니다. 혹시 원하시면 제가 이 리뷰를 조금 더 짧게 사백오십에서 오백 단어 버전으로 압축해드릴까요? 아니면 지금처럼 긴 육백오십 단어 포맷을 유지할까요?